아니 뭐 아니 녹음을 또 안 눌렀어. 녹음을. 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어제 제가 마늘도 갈고 김치찌개도 하고 이렇게 김치찌개 이렇게 했어요. 김치찌개 하고 많아 보여도 저거 얼마 안 먹어. 왜냐면 저 김치찌개 있으면 다른 반찬 안 하잖아. 저것만 대우 파먹고 있어. 그러니까 뭐 한 이틀? 이틀? 뭐 한 2, 3일이면 다 먹어. 뭐 하루 한 끼만 먹는 게 아니, 한 끼만 먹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니까 다 먹어. 아니, 아직도 코맹맹이 소리 하네? 코가 막혔네? 아직 감기가 다 안 났어요. 왜냐면 감기가 다 안 나가지고 코맹맹이 소리 하고 있네. 아이, 진짜. 어제, 이봐, 이거 뭐 이따 뭐 갈 때 하면 돼. 아, 이따 갈 때 설거지 하겠습니다. 내가 이거 요런 데다가 우리 딸 줘야지. 어제 딸기를 몇 개 먹었나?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개 먹었네. 딸기 8개 먹었어요. 딸기 8개. 어제 딸기 여기다 사가지고 딸기 맛있더라고. 8개 먹었어요. 어제 뭐 양박한 거 저기다 놓고 버려. 코맹맹이 소리 하고 있어. 코맹맹이. 코맹맹이. 아, 아니 뭐야, 어제 저거 뉴스 봐야 되는데 약 먹어갖고, 약 먹고 딸기 먹고, 약 먹어야 되니까 딸기 먹었어요. 딸기 먹고 그냥 잤어. 저 봐. 소파에서 자다가, 저렇게 소파에서 자다가 가서 저 껐나? 껐겠지? 저기 양파를. 아, 껐다. 어이구, 어떡해. 전기장판을 안 껐어요. 아이씨. 어제 졸려서 들어갔거든. 어제. 그래서 딸기 먹고 약 먹고 이제 저기서 TV 보다가 졸려서 들어갔고 전기장판 안 껐네. 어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봐. 아이고, 아이고, 너무너무 따끈따끈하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밤새도록 틀어가지고. 사람도 없는데. 응? 아이, 진짜. 아이. 밤새도록. 아니, 밤새도록 저걸 틀어놨어. 소파에서. 아니, 안방에 저것도 켜놨는데, 저놈의 소파에 전기를 틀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저기서 안 일어나게 돼, 소파에서. 저게, 소파가, 저기, 이렇게, 이것도 따끈따끈한데, 이것까지 덮으니까 아주 너무너무 따끈따끈하네. 어?
따끈따끈해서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니 내가 분명히 여기다가 이거 썼네. 쇼파 전기 오프 확인 썼는데 저 소용없네. 그냥 개나버렸네. 그냥 잊어버렸네 내가. 아, 진짜 아깝다. 어떻게 하면 좋겠어. 어? 진짜 속 터지는 일이야. 정말로. 어쨌든 뭐 거지 같다는 신경질 난다는. 그래서 커피를 마셔야죠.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아, 열받네. 열받아. 아, 열받고 있습니다. 아휴, 하여튼 뭐 하루라도 일이 안 터지는 날이 없구만. 이걸 내가 왜 열지 갑자기? 이거 열 이유가 없는데. 아, 있어. 아이, 물 먹으려고 내가 그 문을 열은 거야. 물 먹으려고. 물 먹으려고. 아, 이걸 먹어야지. 칼슘약을. 내가 원래 빈혈이 12부터 시작하는데 11.9예요. 빈혈기가 약간 있다는 건데 그 정도는 약 안 먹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12점부터가 정상인데 11.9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이 칼슘을 먹고 있잖아. 그래서 이게 칼슘이랑 비타민 D거든요. 칼슘을 먹고 있잖아. 근데 뼈와 근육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빈혈에 도움을 준다고는 안 돼 있네. 어쨌든 칼슘을 먹고 있습니다. 아, 다행이야. 나는 뭐 중성지방 그래서 그게 사실 뭔지 잘 몰라요. 중성지방 뭐 내 친구가 이제 배에 그 지방이 많이 끼는 걸 중성지방이라고 그러는데요. 근데 내가 배에 지금 살이 많이 꼈는데.
왜 중성지방이 정상이지? 아, 아니 뭐야? 아니 전기 저기 포트에다가 끼려고 김치찌개 가까이 갔더니, 아 잠깐만, 네, 화장실 가야 돼. 저기 오줌 마려. 아, 내가 알았어. 내가 엊그제 내 친구랑 무슨 얘기하다가 무슨 엄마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이제 그 얘기하면 좀 그런데, 아, 세상에 그 양쪽 부모가 다 그 굉장히 좋으신 분이면 굉장히 좋겠지만, 난 우리 아버지는 엄청 좋으신 분이었는데 우리 엄마는, 아니 돌아가셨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우리 엄마는 내가 월세 살고 애들 둘 데리고 중학교, 우리 딸이 중학교 때인데 그 전부터 드렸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충격적인 일이 생겨서 그때부터 생각이 난 거예요. 근데 우리 엄마는 한 달에 한 번씩 꼭꼭 그 옛날에 10만 원씩 드렸어야 됐어요. 내가 월세가 얼마, 그때 뭐 한 20만 원인가? 아마 그랬을 때였는데 10만 원씩 드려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전 힘들었는데, 안 드리면 내가 왜 예전에는 그 어떤 불효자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근데 안 드릴 수도 없는 게 날짜가 하루라도 지나면, 그 날짜가 20일쯤이었는데 20일에서 하루라도 지나면 엄마가 전화가 와. 어떻게 전화가 오냐? 넣냐? 이러고서는 딱 끊어버려 엄마가. 그 돈 안 넣었다고.
아니 안 넣냐? 이러면서 안 넣냐? 이러면서 전화 끊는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데도 10만 원씩 드렸어요. 돌아가실 때까지. 근데 뭐라 그러나 우리가 그 3남 1녀인데 오빠 하나 있고 내 밑에 동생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막내 있고. 그런데 우리 막내가 그때 그 우리 오빠가 무슨 화로 뭐 숯불구이 뭐 이런 걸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지배인으로 있었나? 우리 막내가. 그래갖고 월급을 좀 꽤 많이 받았어요. 받아갖고 우리 엄마한테 좀 많이 드렸나 봐. 근데 우리 엄마가 그럼 그 돈으로 뭐하냐. 그 돈으로 가면 왜 그 노인네들 모아놓고 뭐 건강제품 팔고 뭐 이런 거 파는 데 가면 뭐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그 사람들이 막 웃기게 해주나 봐요. 재밌는 것도 해주고. 거기 가갖고 거기 가서 거기 출근만 하면 휴지를 주는 거야. 휴지를. 두루마리 휴지를. 근데 그것만 맨날 받아오다 보면 뭘 사야 되잖아. 우리 엄마가. 뭘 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뭘 샀는지 모르겠는데 그 휴지가 아니 그래서 엄마가 그때쯤 약간 치매기가 있었는지 돌아가시기 몇 년 전에 집을 그게 오빠 집에 있었었는데 오빠 집을 팔아가지고 오빠가 어디다 옮겨다 드렸어 엄마를. 근데 휴지가 하나 가득인 거예요. 작은 방에. 작은 방에 하나 가득이어갖고 내가 그 엄마 보고 팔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거기서 오래 사셨으니까. 왜냐면 오빠가 거기에 공릉동이라는 데 살았는데 공릉동에 집이 두 채가 있었어요. 근데 그 두 채 다 세를 줬어 오빠가. 빌라 쪽이랑 뭐 그 엄마네 집은 이제 팔고. 그래서 내가 그 공릉동 바로 우리 엄마가 사는 데 옆에 파출소가 있어요. 그리고 삼거리 같은데. 삼거리 같은 데가 삼거리인가. 삼거리에 파출소가 있어. 거기에 좀 넓어요. 파출소 담이 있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 없는 것 같아. 그래갖고 거기다 내가 돗자리 그거 그 은박지 돗자리 팔고 거기다가 그걸 갖다 놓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사라는 말 하지 말고 앞에다 써놓으라 그랬어요. 휴지 얼마 5,000원 5,000원 이렇게 쓰라 그랬어요. 이제 엄마가 여동네에서 얼마나 오래 살았는데 체면이 있지 뭐 그러면서 막 그러더라고. 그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팔라고 그랬지. 그게 이제 거기 앉아있고 앞에 글씨만 써놓으라 그랬어요. 크게. 내가 박스에다가 5,000원이라 쓰라고. 그랬더니 우리 엄마 그렇게 했는 모양이야. 상상이 안 되지. 방 두 칸이 있는데 방 안에 얼마나 많이 다녔으면 휴지가 그렇게 많겠어. 그래갖고 우리 엄마가 그걸 보니까 다 팔았더라고. <laughs> 내가 팔라고. 근데 내가 우리 딸이 아기 때도, 우리 딸이 한 6살? 뭐 7살? 7살 땐가? 잘 모르겠어요. 한 초등학교 들어갈 때인지 안 들어갈 때인지. 그래갖고 왜 내가 그 친구였었던, 아 진짜 걔를 진작 잘라버려야 되는데 안 잘라버려갖고 아주 친구였었던 애가 있었었는데, 걔 딸도 우리 딸보다 한 살인가? 한 살인가 두 살인가 같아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1학년? 그래갖고 우리 집 앞에, 살던 집 앞에 거기다가 돗자리 깔고 책이 좀 많았었어요. 책을 팔라 했어, 우리 딸한테. 책을. 그래서 그 앞에서 쓰라 그랬어. 얼마? 1,000원이면 1,000원. 그래갖고 우리 딸이 그 기억, 그게 뭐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잘 모르지만 그런 기억이 있어. 그러니까 나는 약간 노는 꼴을 못 보는 것 같아, 보면은. <laughs> 왜 있는 거 가지고 그런 것도 하고, 엄마 보고도 그거 팔라 그러고. 약간 머리는 안 좋은데 장사 머리는 있었던 것 같아요. 장사 머리는. 그러니까 맨날 결혼하기 전에는 허구한 날 그냥 뭐 돈도 한 푼도 안 풀고, 결혼하기 전에 온 동네 <laughs> 아니 서울 바닥에 나이트클럽이랑 나이트클럽이랑 다 다니고, 그러다가 신랑이란 놈이 <laughs> 10원짜리 하나 안 벌어다 주는 놈 때문에 갑자기 장사를 하게 됐잖아. 그 신랑 그 뭐 어떤 고모부 이혼했지만 지금은 그 아니 옛날에 이혼했지만 그게 사기꾼이었어요. 그래갖고 성남에 어디 문방구를 소개해 준 거야. 우리 집이 좀 괜찮게 산다는 걸 알고서는. 그 옛날에 그 미아리에 전세가 200만 원이었어요. 200만 원. 전세가. 근데 그 돈을 빼먹으려고 성남에 어디 무슨 어디 그 문방구를 소개시켜 준 거예요. 무슨 초등학교 앞에 옛날 시골이었는데. 근데 그게 보증금이 얼마고 월세가 얼마인지 이런 거를 그렇게 모를 때잖아요. 사회생활을 안 해봐갖고. 그래갖고 알고 보니까 보증금 10만 원에 월 5만 원짜리인데 180만 원에 우리를 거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 갈 때 뭐 이거 생각해서 180만 원을 빼먹은 거야. 거기를. 어쨌든 커피 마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하다가 이렇게. 하여튼 누구든지 장사를 시켰다는. <laughs> 근데 가장 아까운 건 어떻게 해. 소파에 전기를 안 꺼갖고. 아, 짜증나.